안녕 구름이 여러분! 여러분, 오늘은 구름이분들이 너무너무너무 좋아해주시는 향 추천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특정 향에 관련된 제품들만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릴렉스가 조금 필요한 날 있죠. 그런 날이라든지 자기 전에, 그럴 때는 꼭 숲속향을 맡아주거든요. 숲속향 처돌이로서 정말 구매를 꼭 하셔야 되는 제품들 7가지를 들고 왔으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첫 번째로는 레스트인네이처의 디퓨저입니다. 여러분, 레스트인네이처는 정말 숲향, 풀향, 꽃향, 우디향 처돌이라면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는 브랜드거든요. 그만큼 자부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싫어할 리가 없어. 저 같은 경우는 이 브랜드를 어떻게 알았냐면 백화점에서 어느 날 쇼핑을 하고 있다가 무슨 식물원 향? 꽃시장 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어디서 나는 거지? 하고 돌아다니다가 요 레스트인네이처에서 디퓨저들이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걸 보고 백화점을 그냥 숲으로 만들어버리길래 냅다 구매를 하고 왔거든요. 근데 정말 저는 그 이후로 레스트인네이처 디퓨저밖에 사용을 안 해요. 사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제가 갖고 온 것도 500ml거든요. 저는 이렇게 대용량으로 구매해가지고 사용을 하는 편인데 살짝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구매하게끔 만들게 되는 그런 향이더라고요. 저는 Fresh Grass라는 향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첫 향은 그냥 풀냄새 그 자체예요. 뭐 꽃향이라든지 나무향은 전혀 안 나고 그냥 풀숲에서 누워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나는 향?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방금 샤워하고 나왔을 때 그 뽀송한 향 있죠? 그거랑 멀리서 이제 불어온 꽃향이 막 섞여가지고 맡으면 맡을수록 조금 더 마음이 편안해지는 그런 향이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사실 발향이 진짜 센 편이에요. 그래서 친구들이 저희 집에 이제 들어오기 전부터 숲향이 난다고 멀리서도 너네 집인 거 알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발향이 조금 강한 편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이 너무 자연적인 향이고 그리고 코를 찌르지 않는 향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거를 너무 잘 사용을 해서 다른 아이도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플로리스트라는 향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향이 조금 더 코를 찌르는 듯한 약간의 스파이시한 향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 만약에 난 조금 더 릴렉스한 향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Fresh Grass를 더 추천드립니다.
정말 그 매장 가면은 내가 그 정원이라고 해야 되나? 그 숲속의 요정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매장은 진짜 꼭 한 번씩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으로는 odid의 밀크 프로틴 인텐시브 샴푸입니다. 저는 오늘 포레스트 허브향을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진짜 요즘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샴푸예요. 이게 어떤 향이냐면 비 오고 나서 촉촉하게 젖은 나무? 잔디향? 이런 향이 나거든요. 비가 오고 나서 어떤 날은 더 이제 날이 개는 경우가 있고 어떤 날은 좀 더 이렇게 안개가 끼고 우중충한 날이 있잖아요. 근데 이 향은 이게 뮤게랑 자스민, 뭐 장미향 이렇게 꽃향까지 섞여가지고 비 오고 나서 날씨가 확 좋아진 듯한 그런 향입니다. 영화 트와일라잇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자 주인공 벨라가 그 뱀파이어랑 사랑에 빠지는 내용이거든요. 거기서 나오는 여자 주인공이 항상 그 뱀파이어 남자친구 때문에 숲속에서 데이트를 많이 해요. 그리고 그 여자 주인공 벨라가 굉장히 청순한 이미지로 나옵니다. 거기에 있는 벨라가 좀 생각이 나는 그런 이미지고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odid의 이 플로리스트 가든도 사용을 해주고 있거든요. 이 친구도 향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는 살짝 더 달달하고 여성스러운 향이라고 해야 되나? 저는 이런 모발 위주로 많이 사용을 해주거든요. 그럼 머릿결도 굉장히 찰랑거리고 걸어다닐 때마다 너무 좋은 향이 나가지고 가끔 급하게 나오느라 향수 못 뿌린 날 있죠? 그럴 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샴푸가 갖고 있는 그리고 또 힘이 있는 게 뭔지 아세요? 이렇게 지나가다가 바람이 쓱 불면은 머릿결에서 향들이 이렇게 살짝 퍼지면서 뒤돌아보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어요, 샴푸 향은. 이 odid 샴푸 같은 경우는 탈모 기능성 샴푸예요. 뭐 모발 생장이라든지 모발 촉진 등 특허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민감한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이 사용하시기 좋게끔 성분들이 잘 나와서 두피가 좀 고민이신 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다음으로는 탬버린즈의 샤워리 바디워시 포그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환경에서도 좀 숲속향이 나는 걸 좋아하지만 제 몸 자체에서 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자기 전에 샤워를 싹 하고 나왔을 때 몸 자체에서 숲향이 나면 굉장히 잠이 잘 오고 릴렉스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일단 이 탬버린즈가 요즘에 엄청 엄청 핫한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핫할까 하고 생각을 해봤더니 이게 뭐 패키지, 디자인, 광고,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향이 정말 독보적이에요, 여러분. 탬버린즈 향들은 어? 이거 어디서 맡아보지 못한 향인데? 라는 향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그 점이 호불호가 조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는 오히려 좀 정석대로 가지 않는 향인 것 같아가지고 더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포그 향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코 대고 맡았을 때는 어, 뭐야? 오이향 나잖아? 하고 별론데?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거품이 막 나면서 뿌연 안개 속에서 가려져 있는 그 숲속이 보였다고 해야 되나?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비가 오고 난 후에 날씨가 갠 듯한 시원하고 깨끗한 느낌이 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건 오히려 비가 오고 나서 그 숲속의 안개가 아주 자욱하게 껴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근데 아무래도 몸에다가 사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향기가 너무 짙으면 좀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이 아이는 은은하게 잔잔바리로 오래가는 느낌이어가지고 그 점도 너무 좋았고요. 근데 여기서 이 분위기에서 살짝 꽃도 옆에 펴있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주변에 호수도 있어가지고 약간의 그 청순하면서도 깨끗한 느낌이 살짝 한 방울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에이딕트 solid perfume과 함께 레이어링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저는 뮤게 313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여러분, 에이딕트는 정말 인위적이지 않은 살냄새로 유명한 향수 브랜드거든요. 와, 진짜 정말 감동적인 향이에요, 여러분. <laughs> 너무 좋아. 저 이 뮤게 313을 제일 좋아해요. 이 solid perfume 중에서. 계속 이렇게 코 박게 되는? <laughs> 계속 킁킁킁 맡게 되는 그런 향입니다. 뮤게 313은 날씨가 아주 화창한 날에 그 호수 주변으로 푸릇푸릇한 풀들과 뮤게가 펴있는 듯한 그런 향이에요. 그러니까 깨끗하면서도 발랄한 이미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조합으로 너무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형 같은 경우 전혀 끈적이지 않고요. 진짜 너무너무 부드럽게 발리는 제형입니다. 그리고 바르는 순간 에어리하게 마무리되기 때문에 그 살에 남는 뭔가가 느껴지지 않아서 전 여름에도 잘 사용하게 되더라고요. 자, 다음으로도 에이딕트 제품이고요. 룸 스프레이 플라워마켓 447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 제품도 동일하게 안에 에탄올이 함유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집안 곳곳에다가 뿌려도 머리가 전혀 안 아프고요. 원래 우리 집에서 이런 향이 나는 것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 그러니까 에이딕트의 그 장점이자 매력이 원래 이런 향이 나는 것 같아. 그냥 집에서든 내 몸에서든 뭔지 아시겠죠? 그 향 자체를 그 사람과 공간으로 만들어버리는 느낌이야. 그래서 저는 이 에이딕트를 너무너무 추천을 드려요. 진짜 이거 여러분들 맡게 해주고 싶다, 진짜. 너무 좋아. 꽃시장 그냥 그 자체거든요? 저는 꽃 선물을 안 받은 지가 정말 너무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가끔 이걸 맡으면 그래, 뭐하러 꽃을 받아야 되나? 그냥 이거 맡으면 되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근데 그 정도로 꽃 자체입니다, 그냥 이 향은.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오늘 숲향 특집 아니냐. 숲향을 보여준다 했으면서 왜 갑자기 꽃향을 들고 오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꽃향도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그 파우더리함이 살짝 섞여가지고 첫사랑의 생각이 나는 그런 꽃향도 있고 아니면 바닐라향 같은 좀 달달한 향이 섞여서 무거우면서도 분위기 있는 그런 꽃향이 있고 근데 이 향은 그 어떤 거와도 섞이지 않은 듯한 자연 그 자체여가지고 오늘 꼭 이 향을 추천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로에의 하쉬그린 오드 뚜알렛입니다. 이게 저는 맡았을 때 여름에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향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름날에 빛이 이렇게 쫙 받아가지고 풀숲이 아주 연두색으로 그러니까 밝게 비춰져 있는 거야. 근데 거기에 그 조금 조금씩 들꽃 같은 게 펴져 있고 거기를 걷고 있는 듯한 그런 향이에요. 그러니까 이 향은 살짝 향수계의 커피프린스 1호점인 거지. 원래 이 향이 봄을 주제로 한 그런 전시가 있었는데 그때 한정으로 나왔었던 향이었대요. 근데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그때 며칠 만에 완판이 되고 그 이후로도 정말 찐으로 소비자들이 재출시 요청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다시 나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사용을 해보시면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해 주실 것 같고요. 이게 또 디퓨저랑 핸드크림, 핸드 워시까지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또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벌써 마지막인데요. 마지막은 요즘 너무너무 핫한 그런 브랜드의 향입니다. 이게 진짜 올영에서 난리가 났더라고요. 바로 헉슬리의 모로칸 가드너인데요. 아니 글쎄 제 지인분들도 너무너무 찬양을 하시고 인기가 폭발이길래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었거든요. 벌써 많이 썼어요, 여러분. 보이죠? 나 진짜 오늘 갖고 온 향 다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리고 다 달라, 향이. 이거는 살짝 머스크 향이 좀 많이 섞인 정원의 향? 그러니까 풀숲도 아니야. 그리고 숲속도 아니고 그냥 정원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 머스크 향이 조금 더 많이 나는 것 같고요. 그리고 거기서 살짝의 그 풀향들이 섞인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드러우면서도 살짝의 푸릇한 향이 섞여서 그러니까 릴렉스되는 그런 향이더라고요. 이 연예인으로 치면은 뽀얗신 분들 있죠. 뽀얗시면서 좀 청순한 느낌을 갖고 계신 분들, 뭐 수지라든지 아니면 한효주 그런 분들 생각이 나는데 제형 같은 경우 살짝 되직하면서 비누를 녹인 듯한 그런 제형이고요. 전혀 끈적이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너무 뭉치지도 않고 버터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손에 수분감과 영양감을 확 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예전에 그 헉슬리 미스트를 자주 사용을 했었거든요. 얼굴이 막 촉촉해지고 싶어가지고 뿌린 게 아니라 향기 때문에 막 뿌리고 그랬었는데 헉슬리가 이 핸드크림뿐만 아니라 다른 향 관련된 제품들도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가까운 올리브영에서 또 시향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핸드크림 같은 경우는 예민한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도 사용할 수 있게끔 유화제도 합성이 아니라 올리브에서 유래한 그 유화제를 사용을 했다고 하니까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이렇게 오늘 총 7가지 자연이 생각이 나는 숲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그런 향들을 추천을 해드렸는데요. 최근 들어서 저도 이제 릴렉스 돼야 되는 일들이 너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 향들을 맡으면서 많이 <laughs> 마음의 안정을 얻기도 했고, 그리고 또 이제 곧 연말이잖아요? 연말이면 또 이제 선물 많이 준비를 해야 되니까 많이 참고하셔서 또 좋은 선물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구름이들만의 릴렉스 되는 그런 향이 있다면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요. 다들 안녕!